나 렉 걸린 것 같은데? 뭐야 이거?
뭐 어떻게 되셨길래?
잠시만요. 어, 저 빠르게 제접할게.
아, 설마 이대로 몸, 아, 먹힌 거야 게임이? <laughs> 슬금슬금 계속 움직이는 거 봐.
<laughs> 몸으로 막고 있는 거예요?
야, 나와. 오,
가야 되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그 바위에 부딪히게 냅두죠 그냥. 저기 저 바위.
부딪혀 이게?
그 궤도 조절해가지고 바위에 막, 막힐 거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약간, 야, 약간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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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궤도 조절 컬링 컬링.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야, 약간 된 거 같은데?
저, 저 위, 위로 올려야 돼요. 좀 더.
아, 야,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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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
좀 더 왼쪽으로.
<laughs> 엉- 엉덩이 비벼 뒤쪽에 있다가.
뭐 오는 것도 확인해야 되는데.
주변 보고 계주세요. 제가 제가 해놓을게요 이거. 같이.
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어, 아, 됐다, 됐다.
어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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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아, 그럼 컴퓨터가 아예 나간 거야 지금?
어, 저기 템먹 템먹 좀.
컴퓨터를 아예 껐다 켰나 보네.
항목 아니, 어, 파- 파라다이스 아니야?
하긴 그 주 중앙.